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시즌 유로파리그 결승전이 이제 다가오는 목요일 새벽 네 시에 열립니다. 이번에 캡틴 손흥민이 이끄는 토트넘이 유로파리그 결승전에서 만나는 상대는 같은 프리미어리그의 명문팀 맨유인데요. 토트넘은 결승전에서 맨유를 만나기 전까지 유로파리그에서 총 열네 경기를 치르면서 리그 phase 여덟 경기에서는 오 승 이 무 일 패, 토너먼트 포함해서는 구 승 삼 무 이 패라는 훌륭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리그에서는 무려 이십일 패를 기록하면서 역대 최악의 시즌을 보낸 팀이 되어버렸지만 적어도 유로파 리그에서는 충분히 우승할 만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다고 할 수 있죠. 손흥민은 세 골 이 도움 그리고 호펜하임전에서 엠오엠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다들 아시다시피 어, 그 과정 역시 분명 쉬웠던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지금부터 손흥민이 이끄는 토트넘이 얼마나 악전 고투를 하며 유로파 우승을 위해서 결승전까지 올라갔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시즌부터 규칙이 바뀐 유로파리그는 조별리그가 아니라 리그 phase로 시작했습니다. 총 서른여섯 개의 팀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여덟 개 팀을 뽑아 상대하게 되는데 토트넘의 첫 상대는 어, 포트 쓰리 팀이었던 아제르바이잔의 카라바흐라는 팀이었죠. 솔직히 이름도 처음 들어보는 팀인 만큼 손쉽게 이기겠다 했는데 이게 웬걸 센터백으로 나선 드라구신이 경기 시작 칠 분 만에 다이렉트 퇴장을 당하면서 설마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뭐 워낙 수준 차이가 심하다 보니까 토트넘은 열 명으로도 세 골을 몰아치면서 체급으로 찍어 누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 경기에서 손흥민은 후반 육십육 분에 손흥민 존에서 전매 특허인 감아차기 슛을 했는데 어, 이걸 골키퍼가 간신히 막아냈었죠. 그렇게 튕겨나온 세컨볼을 솔랑케가 밀어넣어서 토트넘이 마지막 세 번째 쐐기골을 넣었습니다. 경기 장소가 토트넘의 홈이었던 데다가 절대적인 전력에서 많이 약했던 팀이기에 어, 드라구신 퇴장이 변수였을 뿐 잘 이겨냈습니다. 손흥민은 이 경기에서 칠십 분을 소화했는데 공격 포인트 한 개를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 경기를 앞둔 기자회견에서 손흥민이 선수 대표로 인터뷰를 했었고 이때 유로파리그 우승이 당연히 목표라고 했는데 팔 개월 만에 정말 마지막 관문까지 오게 됐습니다. 이어진 두 경기는 어, 페렌츠바로시라는 헝가리에서 리그 육 전 전승을 하고 있던 팀이었는데 이 팀 역시 어, 솔직히 말하면 수준 차이가 컸죠. 이때 토트넘에서는 손흥민만이 부상이었고 히샬리송, 우도기, 오도베르까지 다친 상황에서 드라구신은 퇴장으로 출전 정지였습니다. 이에 토트넘은 아예 유스 선수들을 대놓고 엄청나게 많이 투입하기도 했는데요. 중앙 공격수로 이천오 년생의 윌 랭크셔, 오른쪽 윙에 이천칠 년생의 마이키 무어, 센터백에 이천육 년생의 아치 그레이 등 당시 기준 십 대에 불과한 선수들을 썼습니다. 토트넘은 경기 종료 직전에 실점하면서 아쉽게도 무실점 경기를 펼치지 못했지만 유소년 선수들을 대거 기용하면서도 어찌됐든 원정에서 이 대 일 승리를 거뒀으니까 뭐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었습니다. 손흥민은 A매치를 치른 이후에 한 달 가까이 부상으로 빠지게 됐었던 기간이었습니다. 점점 토트넘의 고민이 깊어져가는 시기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사일 세 번째 경기에서 네덜란드 리그의 알크마르라는 팀이었는데 어, 기억하시죠? 이 팀과는 나중에 토너먼트에서도 만나는 끈질긴 인연을 맺게 되죠. 이때는 토너먼트는 아니었기 때문에 긴장감은 덜했지만 어쨌든 토트넘에서는 에이스인 손흥민이 부상으로 결장하기에 마음을 놓을 수 없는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이미 선발 라인업만 봐도 포백이 그레이, 드라구신, 벤 데이비스, 우도기였습니다. 공격수는 무어, 베르너였고요. 그러니까 이긴 것만 해도 다행이었죠. 이날 경기에서는 히샬리송이 복귀해서 육십사 분가량을 뛰다가 교체됐는데 후반 오십삼 분에 베리발이 얻어낸 페널티킥을 히샬리송이 깔끔하게 넣으면서 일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토트넘은 유로파의 리그 페이지에서 삼 전 전승을 거두면서 역시 프리미어리그에서 빅식스라고 불리는 이유를 증명했던 겁니다. 토트넘도 이때까지는 리그 성적이 지금처럼 완전히 어, 막장까지는 아니었습니다. 알크마르와 붙기 직전에 웨스트햄전에서 사 대 일로 대승하면서 어, 분위기도 좋기도 했고 상위권 싸움이 너무 치열해서 그렇지 뭐 대충 육, 칠 위 정도를 왔다 갔다 하면서 챔스권 진입을 노리고 있던 시기였거든요. 유로파 리그는 주말 경기 이, 삼 일 전에 경기를 하다 보니까 불규칙적인 일정 때문에 로테이션은 더욱 필수였습니다. 그런데 어, 토트넘의 전력이 강해졌다고 하지만 센터백에서는 어, 레벨 차이를 좁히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유로파리그 경기가 어, 더 불안했던 거죠. 토트넘은 크리스탈 팰리스 원정에서 한 골도 못 넣고 영 대 일 패배를 당하면서 충격적이었지만 어, 그 다음 연속으로 맨시티, 아스톤빌라를 상대로 네 골씩 여덟 골을 넣으면서 어, 토트넘이 만만치 않은 팀이라는 건 뭐 확실히 보여줬었습니다. 하지만 로테이션을 돌린 튀르키예 원정 갈라타사라이 전에서는 이 대 삼 패배를 당하면서 이때부터 토트넘은 최악의 흐름으로 가기 시작했습니다. 스코어 결과 이 대 삼이 접전처럼 보일 뿐 실제로는 완전 발렸습니다. 어, 레인저스 원정에서도 일 대 일 겨우 비겼고 리그는 참사 상황이 계속 이어지면서 리버풀에게 삼 대 육으로 대패한 이후에 무려 여덟 경기에서 승리가 없던 상황이었습니다. 그 정도였다고 싶겠지만 사이사이에 카라바오컵, 에프에이컵 일정 때문에 승리가 있었다 보니까 그래도 덜 못해 보였던 것입니다. 이런 참담한 상황은 어, 바로 토트넘의 부상자가 최대 열두 명까지 생기면서 오랫동안 부상자가 두 자릿수였습니다. 토트넘이 망한 근본 원인이었죠. 토트넘은 유로파리그 육 차전 호펜하임 원정에서 손흥민이 멀티골을 폭발하면서 팀을 구하고 엘프스보리전까지 연승을 하게 되면서 오 승 이 무 일 패 사 위로 어, 마무리하면서 십육 강에 직행할 수 있었습니다.
십육 강은 어, 알크마르 혹은 레알 소시에다드를 만날 수 있었는데 그래도 팬들이 바라는 알크마르를 만나면서 일 차전 원정에서 영 대 일 패배를 당했지만 홈에서 손흥민의 도움과 함께 삼 대 일로 승리하면서 팔 강에 진출할 수 있었습니다. 로메로와 반더벤 등 어, 선수들 부상 공백이 매우 컸는데 두 달여 동안 비우다가 팔 강전부터 반더벤, 로메로가 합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미 토트넘은 비난만 받고 있던 시기였고 엔지 감독도 경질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컸는데 그는 계속 살아남았습니다. 유로파리그에서 탈락을 해야 확실한 명분이 생기는데 우선 어, 팔 강 진출 상황이었다 보니까 그동안 엔지 감독 전술에 맞추면서 선수들이 성장했기 때문에 레비 회장은 도박을 선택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반더벤, 로메로가 돌아온 건 정말 신의 한 수였습니다. 대부분의 전문가들, 팬들이 어, 팔 강에서 토트넘이 탈락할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프랑크푸르트는 리그에서 삼, 사 위를 오가면서 좋은 성적을 거두고 있었고 홈에서는 일 년 동안 패배한 적도 없었던 팀이었습니다. 급기야 토트넘은 홈에서 일 대 일 무승부를 거두면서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손흥민까지 부상으로 이탈하는 날벼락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후 토트넘은 프랑크푸르트 원정에서 페널티킥 골이 나왔고 이후에 완벽한 수비가 성공하면서 일 대 일로 승리하며 사 강 진출을 확정하게 되었습니다. 여론이 좀 바뀔 만도 한데 팔 강 진출에도 분위기는 좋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토트넘의 순위가 십이 위에서 뭐 십오 위, 십육 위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최악의 시즌을 치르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 놀리는 먹잇감으로 뭐 딱이었죠. 토트넘에게 유로파리그는 어, 행운이 꽤 작용한 대회입니다. 이제 사 강전에 대진 운까지 발생했습니다. 이탈리아 강호 라치오가 이변의 희생양이 돼버린 것입니다. 노르웨이 시골팀 보데 글림트를 만나게 되면서 결승 진출 확률이 대폭 상승해버렸습니다. 실제로도 매우 깔끔하게 승리하면서 결승에 진출했죠. 홈에서 삼 대 일 승리, 그 다음 원정에서도 이 대 영으로 승리하면서 결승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 토너먼트에서 순항할 수 있었던 건 로메로, 반더벤이 출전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엔지 감독도 이미 그걸 간파했는지 로메로, 반더벤을 엄청 관리했습니다. 유로파리그 때에만 어, 출전을 시켰죠. 앞서 언급했죠. 로메로, 반더벤 빠진 토트넘은 완전 허접팀이라고. 네. 리그 경기들을 통해서 여지없이 드러났습니다. 토트넘은 추락에 추락 끝에 십칠 위까지 내려앉았습니다. 강등권 바로 위, 창단 이래 처음으로 이십일 패를 돌파했고 아, 아직 이십이 패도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유로파리그 결승까지 가는 동안 손흥민은 발 부상으로 경기에 뛸 수 없었고 무리시키지도 않았습니다. 손흥민은 충분히 회복이 된 상황에서 체력적 문제도 전혀 없는 상태에서 맨유와의 결승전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토트넘, 맨유 둘 중에 한 팀은 멸망이 됩니다. 토트넘이 더 타격이 클 것입니다. 맨유는 그래도 우승이 정말 많잖아요. 맨유 역시 최악의 시즌이지만 어차피 맨유는 유로파리그 우승해도 비참한 시즌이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토트넘은 다릅니다. 유로파리그를 우승하면 다 용서가 되어버립니다. 정말 손흥민이 열 시즌 연속 두 자릿수 골 기록이 실패된다고 해도 용서가 됩니다. 캡틴일 때 성적이 최악이 된 거 다 용서가 되고 토트넘을 떠나지 않은 것도 용서가 됩니다. 손흥민은 오직 이 우승만이 목표였던 시즌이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단 하루 남았습니다. 목요일 새벽 네 시 스페인에서 열리는 토트넘 대 맨유의 결승전. 자, 여러분, 손흥민 트로피 들어올릴 수 있도록 응원의 댓글 부탁드립니다. 손흥민 파이팅! 이상 흰수염고래였습니다. 감사합니다.